자, 하나, 둘.
사랑하는 우리 도현이.
건강하게 잘 갔다 오가, 도현아. 건강하게.
도현군의 마지막 생일이었습니다.
예, 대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심정지 상태입니다.
아, 무슨 일이죠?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온 아들.
아들이 산에서 훈련을 받다가 발목을 접질러서 두 바퀴 굴렀습니다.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떨어진 거야, 떨어뜨린 거야, 뭐야 도대체.
저 위치가 좌표거든요. 추락 장소가 어딜까가 굉장히 좀 의아해요.
살았을 가능성은 있어요. 분명히.
내 생각에는 당신네들이 다 죽인 거야, 당신네들이.
아, 참.
11월 28일 목요일, 김도현 일병의 사망 4일째. 가족들은 듬직한 아들이었던 도현군의 입대 날이 생생하다고 합니다.
아드님이 입대는 언제 하셨던 거예요?
2월. 그렇지.
19일이.
2월 19일.
맞습니다. 2월 19일. 네, 올해. 네. 좀 나름대로 제가 보기엔 씩씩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훈련소에서도 분대장. 그렇게 적극적이었던 친구예요.
건강하게 잘 갔다 오가, 도현아. 건강하게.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거라 믿었습니다.
아, 다음 달에 상병 달아?
응, 짝대기 3개. 짝대기 3개요.
야, 이제 좀 있으면 제대하겠네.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그래요, 알았어요.
네, 아마 둘째 주에 나갈 거예요.
네, 빠빠이, 사랑해요.
맛있게 드세요. 사랑해요.
네.
도현군이 정말 착한 아들이었네요.
예.
가족들은 12월 9일 도현군의 휴가를 기다렸습니다.
오늘 들어온 유품들입니다. 총 9박스. 내무반에서 자기의 어떤 간물대나 이런 데 가지고 있던 것들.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실까요?
책이 엄청 많이 있네요.
글쎄 말이에요. 무슨 공부를 그렇게 하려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도 보려고 했는지. 필요도 없는 공부 뭐하러 했어? 응? 필요도 없는 거.
아이고.
필요도 없잖아 이젠.
필요도 없는 공부.
장남 도현군은 끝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11월 25일 월요일 날 제 아내가 4시 49분에 도현이가 있는 군부대의 포대장이라고 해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들이 산에서 훈련을 받다가 발목을 접질러서 두 바퀴 굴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도병원으로 이송합니다. 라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오후 4시 49분 군으로부터의 첫 전화.
여보세요?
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 도현이 관리하고 있는 포병대 본포장입니다.
접지른 거 외에는 뭐 크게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네네.
저희가 항상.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저렇게 얘기하면은 뭐 그냥 접질렀다는 얘기밖에 없으니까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네. 큰일 아닌
예.
근데 그게 다 거짓말이에요.
응?
심정지가 온 거는요. 5시쯤인가가 심정지가 완 상태였고요.
에?
그리고 제가 병원에 도착해서 의사한테 물어보니 너무 늦게 왔다고.
아이고.
온몸에 차가워질 정도로 식은 상태에 와서 더 이상 뭐 할 게 없었다. 얘 죽었다. 그거는 18시 29분.
아니 어머니한테 전화했을 때는 큰 걱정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예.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대장입니다.
김도현 보호자인데요.
죄송합니다. 지금 심정지 상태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우.
형. 어떡하냐, 우리 도현이. 이 사실은 다 거짓말쟁이들이야.
아, 참.
부모님은 곧장 도현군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7시 54분 병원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7시 54분. 도착해서 가니까요. 애도실이라고 있습니다. 애도실. 한 평인지 두 평 되는 곳에 그 애도실에 완전히 죽은 상태를 다 이렇게 천으로 해가지고요. 저희 아들 혼자 외롭게 쓸쓸하게 혼자 누워 있었어요. 혼자서. 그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어디가 다쳤을까? 어디가 아파서 아이가 죽었을까? 근데 얼굴도 참 생각보다 깨끗했고 뭐 다리 있는데 멍이 들고 이 발목 있는데 멍이 들기는 했지만 뭐 때문에 심정지가 왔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그냥 한참 울었던 것 같아요.
이상하잖아요.
네.
얼굴과 몸 곳곳에 멍과 찰과상이 있었지만 혈액검사, 엑스레이 결과엔 특이 소견이 없었기에 사인은 미상이었습니다.
아, 갑자기 심정지라뇨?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홍천의 아미산에서 굴러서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죽었다고 하나 정확하게 뭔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낭떠러지에서의 추락, 하지만 발견되지 않은 외상. 도현군에게는 그날 무슨 일이 있던 걸까? 사고가 발생한 아미산은 해발 958m의 험준한 지형. 전문 산악 구조사와 현장을 가봤습니다.
와, 여기는 경사가 35도가 넘어요. 엄청 경사 심한데요.
한눈에 봐도 상당히 험합니다.
네.
예.
도현군이 구조됐다는 위치로 함께 가봤습니다.
저 위치가 지금 말씀하신 그 구조 좌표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보이는 등산로에서 굴렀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나무들이 많아서 이렇게 중간에 걸릴 수밖에 없고요.
그렇겠죠, 아마도.
예.
네.
그리 추락을 했으면 최소한 골절이라든지 아니면 심각한 외상이 있어야만이 되는 그런 곳이에요. 굴른 장소는 어딘가, 그게 가장 의문이에요, 지금.
전문 산악 구조사 역시 의문스럽다는 도현군의 추락 사고.
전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우리 아들이 떨어진 거야? 떨어뜨린 거야? 아니면 뭐야 도대체?
이게 상황이 그려지지가 않아요. 하나하나가 다 의문투성입니다. 예.
가족들은 도현군의 마지막을 제대로 알고 싶습니다.
월요일 날 아침은 훈련을 하기 위해서 통신 장비를 세팅하러 올라가는 훈련이었다. 저희 아들과 같은 내무반에서 근무하는 상병, 운전병 1명, 간부인 하사와 중사, 이렇게 총 5명이 산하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아미산 입구에 도착한 것은 오전 10시 5분. 약 4시간 뒤
2시 20분에 우리 아들을 발견했대요. 2시 20분부터 우리 애가 병원에 가서 사망진단 받기까지 6시 29분, 6시 30분 잡을게요. 6시 29분.
너무 오래 걸렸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의문투성입니다.
이거 문자가 온 것 같은데.
나한테도 오는데 누구야? 혹시
수사 결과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그러네.
뭐야 이게?
수사 결과요?
네, 여보세요, 아버님. 도현이 한을 풀 수 있을 만큼 수사는 했습니다, 아버님. 저희가 범죄 혐의점을 인지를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
범죄 혐의점이요?
네, 알겠습니다.
원한을 풀 수 있을 만한, 도현이의 원한을 풀 수 있을 만큼 뭐 조사를 했다고는 하는데.
뭐 된 거 틀어보면 아니까요. 네.
다음 날 도현군의 사망사건 수사 브리핑을 듣고 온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가족들의 의문은 해소가 되었을까?
타임리스트하고 이런 것들을 쫙 해서 지금까지 수사된 상황들, 경황들을 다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날의 진실은 무엇일까?
산 도착부터 사망까지 풀리지 않던 공백들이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고 선임, 진두 총괄 지휘를 해야 될 선임이 중사거든요. 제일 위에 중사가 그 차에서 기다리고 하사와 상병 둘과 저희 아들이 설치하러 올라갑니다.
10시 15분 산행을 시작한 인원은 중사를 제외한 4명.
저는 이제 다른 훈련 지역으로 가서 그 아미산 정상이랑 그 지역이랑 개통을 봐야 했기 때문에 저는 갈 수가 없는 상황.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네, 맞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기에 산행에 함께할 수 없었다는 중사.
여기 총책임자는 중사입니다. 근데 중사가 이 모든 장비 뭐 이런 것들을 다 책임져야 되는 건데 그 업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장비의 무게는 약 12kg, 14kg, 25kg.
저희 아들이 25kg를 집었다고 합니다.
가장 무거운 짐을 고른 도현군.
아이고.
상당한 무게죠.
상당한 무게죠.
예.
하사와 병사 3명이 그 장비를 든 건데 운전병이 장비를 드는 게 아니다. 정상적인 간부라면 중사, 하사 그리고 운전병을 제외한 병사 둘이 들었어야 되는 게 맞다.
그렇죠.
산에 오른 인원은 4명. 중사 대신 운전병이 올랐습니다.
절반쯤 올라갔을 때 운전병에 다리를 삐었다고 합니다. 접질렀다고.
아이고.
아이고.
부상을 입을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운전병은 운동화를 신었다고 했어요. 다리를 접질렀다는 사람은 운동화를 신고 갔다고.
아, 전투화를 신었어야 될 텐데요.
복장조차 갖추지 못할 정도로 급하게 투입된 것이었는데요.
그 운전병이 무전기를 맸는데, 아, 하사관님, 저 다리를 좀 삔 것 같아요. 삐까했습니다.
저는 분명 삐었다고 했는데 계속 올라가라고 그냥 농담식으로 계속 했었어가지고.
계속 올라가라는 게 말이 또 됩니까 이게?
도현군과 다친 운전병을 두고 다시 산을 오르기 시작한 하사와 상병.
놔두고 갔네요.
그리고
수사 결과지에서는 발목을 다친 상병이 내 것까지 들어라고 했다고 있었습니다.
그 이제 둘이 남겨졌을 때요.
그쵸. 하사관하고 다른 상병 한 명 올라가 버리고 둘이 남겨졌을 때 그 다리 다친 친구가. 그래서 결론은 도현이가 혼자 두 개를 왔다리 갔다리 해가면서 하나 올려놓고 또 하나 올려놓고 또 하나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갔다고 합니다.
도현군이 든 장비의 무게는 25kg과 12kg, 총 37kg이었습니다.
25kg짜리 짐을 지고 앞에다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걸 내려놓고 맨몸으로 내려와서 12kg짜리를 다시 짊어지고 이 앞에다 올려놓습니다.
아휴.
또 25kg짜리 짊어지고 다시 앞에다 놓고 내려놓고 계속 올라갔다고 합니다.
오후 12시 29분, 운전병이 온전한 도현군을 본 마지막 시각이었습니다.
홀로 있었기에 도현군의 추락 시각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산세가 험하기 때문에 인솔자가 전체 4명 인원을 관리를 했었어야 되는 그러니까요.
계속 보고 있어야죠.
도현이에게만 이 짐을 짊어지게 했다라는 것 자체도 계속 말이 안 되는 거였고요.
도현군에게 사고가 발생했을 무렵
다리 쩔뚝쩔뚝한 애가 올라온답니다. 맨몸으로. 야, 김도현 일병 어딨어? 올라올 겁니다. 근데 조금 기다렸는지 뭐 했는지 안 올라오고, 그럼 내가 찾으러 내려가 볼게. 내려갔다고 합니다. 내려갔는데 도현이의 25kg짜리 짐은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제 무전기가 없잖아요.
더 떨어진 지점에서 12kg의 짐 역시 발견했지만 도현군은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하사가 추락한 도현군을 접촉한 시각은 14시 29분. 약 2시간 후 구급대원이 도착했지만 20분도 되지 않아 심정지가 왔다고 합니다. 소방 헬기가 도착한 시각은 이미 너무 늦은 때였습니다. 18시 29분 도현군은 사망했습니다.
아휴.
추락 이후 4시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어휴, 4시간 동안이나.
그게 다 시간 골든타임 놓친 거 아닌가 이거예요. 그동안도 또 우리 아이는 어디에 이송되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원망스러웠어요. 왜 그렇게까지밖에 못했을까?
도현군의 사망 8일 뒤 부검이 진행됐습니다. 도현군은 언제쯤 편하게 쉴 수 있을까? 도현군의 부검 결과를 함께 들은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국과수에서 김도현 일병 사망 사건 부검이 있어서 부검 결과를 듣고 왔습니다. 5번 경추가 골절이 됐고 왼쪽 콩팥이 파열됐다고 들었습니다.
그중 유력한 사인은 콩팥 파열로 보인다고 합니다. 4시간의 시간을 지체하지 않았다면 도현군은 살 수 있었을까?
콩팥 손상에 의한 출혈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한 1시간 안에 우리가 처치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고, 그래서 골든 아워라고 하거든요. 1시간이라고.
1시간.
근데 그게 만약에 그 시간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보통 4시간 안에 다 사망한다고는 돼 있어요. 출혈이 심하면은. 그런 사람들은 수혈이 굉장히 빨라야 돼요. 수혈. 살았을 가능성은 있어요. 분명히. 살릴 수가 있는 건데 4시간이면은 조금 많이 늦은 것 같습니다.
너무나 지연된 구조. 왜 시간이 지체됐을까?
그러게요.
현장 도착이 늦었던 이유를 들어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MBC 심푸른 PD라고 하는데요. 11월 25일에 아미산에서 그 일병 추락 사건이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나간 게 14시 한 59분? 그 등산로에서 불렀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여기 그 고함을 지르면서 올라가게 된 게 거의 정상까지 올라갔어요.
네, 왜 정상까지 올라가게 되셨는지.
저희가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고함을 지르는데 대답이 없으니까 계속 올라가게 된 거죠. 전화가 계속 통화 중이라서 연결이 안 된다. 그러니까 정확히 위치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도.
신고를 하고 전화를 안 받으면 어떡합니까?
아니, 도대체 누구랑 전화를 한 걸까요?
소방 헬기가 늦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이상하다 해도 헬기가 왔는데 군용 헬기야. 자기네들도 그 군 응급 측의 뭐 의료센터인가 뭐 거기에서 그 군인이 사고가 나다 보니까 이제 신고가 들어가고 자기네들 그 시스템에 의해서 헬기가 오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 헬기하고 동선이 겹치면 헬기 사고 위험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 헬기는 철수 아예 빠지겠다. 이렇게 된 거죠.
군 헬기가 도착했던 시각은 군 의료종합센터에 신고된 지 1시간 16분 후였습니다.
아유.
심지어 군 헬기는 상공에서만 약 1시간을 머물다 떠났기에 구조도 실패한 상황. 군 헬기의 시간 지연, 이유가 무엇일까?
군 헬기가 이제 뭐 상공에 있다가 구조사 내려오고 로프가 꼬여서 내려버리고 하고 더 이상 못할 것 같으니까 빠졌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는 뭐 한 2시간 정도 뭐 상공에 있으면 또 연료를 채워야 된대요. 왜 갔는지는 모른대요. 통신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 군 응급구조사 역시 출동 시각이 의문스럽다고 합니다.
보통 한 20분, 15분 안에는 무조건 도착을 했거든요. 빠르면 15분 안에 오는 경우도 있어. 고통을 많이 호소를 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여기서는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다. 근데 좀 상태가 많이 심각하다라고만 하면 바로 네, 헬기였나 네, 출동을 하죠.
그리고 밝혀진 또 다른 진실.
2시 반경에 최초 하사가 발견을 했었고요. 119에 신고를 해야 되는 게 가장 최초의 이제 조치 단계인데 이 하사는 군대에 먼저 보고를 했고요.
네?
바로 도현군은 27분 동안 보고라는 이름으로 방치되었던 것.
움직일 수 있는지 물어봐. 아, 뗐네. 신고하면 안 됩니까? 야, 보고부터 해. 소대장님한테 보고해.
그러면서 한 30분 정도가 소요됐답니다. 27분, 30분이. 이 사람한테 설명하고 저 사람한테 설명하고 저 사람한테 설명하고.
뭐 하냐고요.
아이고.
예, 우리 아들이 계속 저 응급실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라는 걸 계속 얘기해요. 계속 첫 번째 사람 전화 왔을 때 그 사람 얘기하고, 두 번째 사람한테 전화 왔을 때 얘기하고, 세 번째 사람한테 전화 왔을 때 나 좀 빨리 좀 보내주십시오.
이거를 계속 처음 알게 됐습니다. 처음. 그때 너무 화가 나요. 그게 바로 과실치사 혐의로 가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현장 보고를 받은 소대장 역시 제대로 조치를 취한 것인지 수사 중입니다. 군부대 측의 입장을 묻기 위해 공문을 보냈지만 수사 중인 사항이라는 답만 돌아왔습니다. 군 내에서 생긴 사망, 군의 입장을 들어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MBC 심프론 TV인데요. 그 사건 관련해가지고 좀 여쭙고 싶어서요. 김도현 일병 죽음에 군의 책임은 없는 건지. 여단장님! 군 입장을 좀 궁금해가지고요. 여단장님!
그냥 피해버리네요.
아니, 한마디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12월 28일이 토요일인데 저희 아들 생일이에요. 그때 아내하고 얘기했어요. 아내하고. 그날 저희 아들 미역국이라도 사 먹이려고 군부대 아침 일찍 가서 외출만으로 하루만 보낼 수 있게끔 하려고 계획 잡고 있었거든요. 그때 가보려고요. 12월 28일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아들 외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어딜 너 어딜 잡는 거야?
손잡이 있는데 싸워, 손잡이 있는데. 생일 축하해.
죽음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도현군을 냉동고에 안치하기로 한 가족들. 제대로 보내주지 못하는 현실에 더 미안하기만 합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예.
냉동실에까지 들어가게 하고 이대로 너를 장례시킬 수 없을 것 같아. 너무 억울하잖아, 도현아, 그치? 억울하지? 그 아빠가 밝혀야 될 것 같아. 미안해. 잘 지내고 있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장례도 못 치르는 가족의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요? 지금 수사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민간 이첩의 경우 이 이첩 소요 시간이 법으로 정해진 바가 없어서 사건별로 편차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이번 사건의 경우 12월 6일 금요일에 민간 이첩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번 사건도 철저한 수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지길 저희 실화탐사대가 끝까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